제가 이러고 삽니다. 제가 이러고 살아요. 풀, 풀떼기. 다 풀떼기, 다 풀떼기. 고기를 끊는 거는 가능했습니다. 탄수화물 끊는 게 천 배 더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아이, 그거 뭐 하는 짓이야. <laughs> 네 털 때문에 푸딩아, 언니가 밥을 먹는데 지금 이 정도 분량을 끓이는데 약 스무 개의 토마토를 찌를 까서 갈아 넣고 각종 야채. 이게 뭐냐면 포레스트라는 메뉴인데 샐러드 김밥이라는 거죠. 즐겨 먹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 좀 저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스프랑 함께 먹겠습니다. 나, 나, 나. 짠! 오늘 메뉴는 토마토 야채 스프. 새콤달콤하면서도 건강하면서도 너무 맛있어서 제가 매해 겨울마다 해먹는 메뉴예요. 섬유질도 많이 섭취할 수 있고 렌틸콩을 넣어서 포만감과 함께 단백질 섭취. 여기에 샐러드 김밥이에요. 야채를 같이 섭취할 수 있고 또 현미밥이라서 마음에 드는. 앉아. 앉아. 자, 이제 언니 먹을 건데 푸딩이가 원래 사람 먹는 음식에 대해서 전혀 탐을 안 냈었는데 얼마 전에 김밥을 책상 위에 올려놓은 거를 푸딩이가 훔쳐 먹어서 그 이후로 지금 꼭 그 김밥이 자기 음식이라고 생각해.
지금 저거 뭐야? 언니 거잖아. 맛있냐? 응?
일단 샐러드 김밥을 드레싱 해서 음. 야채가 차가우니까 따뜻한 스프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야채 스프 만드는 방법을 블로그에 꼭 참고해 보시고 겨울 강추 메뉴입니다. 포만감도 좋고요. 음. 저 스프는 한 번에 많이 끓여서 냉장고, 더 오래 먹을 것 같은 경우에는 냉동실 이렇게 얼려놓고서 먹을 때마다 해동해서 혹은 데워서 먹고 있습니다. 한때 마녀스프라고 유행했었잖아요. 그런 마녀스프랑 약간 레시피가 비슷한데요. 양에 비해서 칼로리가 좀 낮아요. 포만감 있게 좀 먹되 제가 별로 좋아하는 워딩은 아니지만 살이 잘 찌지 않는 그런 음식 메뉴가 바로 이런 야채 스프류 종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을 겨울에 춥잖아요. 이럴 때 생야채 먹으시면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먹으면 좋은 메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쯤 되니까 맛이 좀 궁금할 것 같은데 저희 매니저님에게 한번 시식을 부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보다는 속세 입맛이야. 음.
되게 참치찌개 맛 나는데요?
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맛있죠?
네, 참치찌개 토마토 스프 같은 맛이에요.
막 이렇게 수, 술집에서 나오는.
당근, 네, 맞아요. 고급 안주 같은 느낌이에요.
음.
약간 식빵 같은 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음. 음, 맞아요.
어, 맛있어요.
엄청, 엄청 맛있는 걸로.
응.
음.
푸딩이가 먹는 것 같이 <laughs> 그런 음식물 반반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 먹으니까 맛있는데요?
그쵸.
네.
이게 보기보다 맛있다니까.
네.
그러니까. 양이 조금 많아요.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먹냐면 먹고 싶으니까요. 조절을 해야 되는데 요새 제가 조금 overeating을 가끔 해요. 사실 이 스프는 들어간 게 야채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그런 음식은 내가 없다고 해놓고선 음, 칼로리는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는 좀 메뉴다 보니까 조금 오버해서 양을 먹는 몇 안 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저도 이러고 살아요. 사람이 어떻게 매번 칼같이 양을 지켜. 음, 가끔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조금 더 먹을 수도 있죠. 합리화. 음. 그리고 보시면 이 김밥이 내가 좋은 이유가 이거야. 밥이 없어. 어? 밥알을 부, 김에 붙여놓은 것 같아요. 점심 메뉴로 김밥을 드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밥의 양이 적고 현미밥으로 되어 있으면 베스트인데 그렇지 않더라도 중요한 건 일단 밥 양인 것 같아요. 제가 좀 많고 밥이 적으면 적합하고 밥만 엄청 많이 들어있는 김밥들이 있어요. 생각하는 것보다 양이 더 많답니다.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해 주시고 음, 간혹 막 크림치즈 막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간 메뉴들은 조금 헤비할 수 있어요. 샐러드 김밥에서 마요네즈를 덜 넣으면 좋은 다이어트 메뉴가 될 수 있겠죠. 단백질 함량은 충분히 나오는 식단인데 동물성 단백질이 없는 식단이죠. 저는 이렇게 밥을 먹은 지 이 년 가까이가 됐고 유일하게 먹는 동물성 단백질은 현재 지금 계란이 있습니다. 고기류는 끊었고 생선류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초밥이다 뭐다 굉장히 자유롭게 먹다가 조금씩 끊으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첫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젤린이들에게 고기를 안 먹고 생활을 해보니까 다이어트를 하면서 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공유를 좀 하고자 합니다. 제가 원래 엄청 치킨 좋아하고 예전에 방송에 나왔었어요. 아침부터 삼겹살 구워 먹는 여자로 고기를 정말 좋아했었고, 그러니까 웨이트 트레이닝을 굉장히 열심히 했을 때에 단백질이 더 막 먹고 싶더라고. 그래서 헬스 끝나면 헬스장 옆에 무한 리필집이 있었어. 고깃집이. 꿀이득, 게이득. 한번 고기를 먹은 적이 있었는데요. 아저씨가 저한테 그랬어요. 이 고기 먹다가 불이 꺼진 적은 처음이래요. 숯을 갈았어요 한번. 그래가지고 그 정도로 한도 끝도 없이 먹는 약간 고기 덕후.
걱정이 되죠. 음. 너무 잘 먹어서요.
고기를 끊게 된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 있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화장실 갔다가 보면 피가 막 나오기 시작해서 처음에는 그냥 피곤하다 보면은 그럴 수도 있고 두면은 괜찮아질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몇 번 넘어갔는데 한 삼 개월 정도 지속이 되니까 저도 좀 걱정이 돼서 산부인과에서 초음파 검사를 했어요. 자궁 내에 혹이 보인다, 세 개 정도가 있는데 그날 당장 수술 날짜를 잡고 가라고 했는데 그때부터 너무 무서웠어요. 처음 있는 징조는 아니었어요. 계속해서 몸에 신호를 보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모기에 물리게 되면은 부어오르면서 발열감과 함께 막 고름이 차는 그런 병이 생겼어요. 자가 면역 질환 중에 일부라고 하시고 제가 아토피가 생겼어요. 환절기 되면은 목에 이렇게 빨갛빨갛하게 뭐가 올라오면서 굉장히 따가운 거예요. 근데 이거 역시 뭔가 면역 질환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어렴풋이 이제 깨닫기 시작한 거죠. 아, 내 몸에 뭔가 면역체계 문제가 생겼고 그러던 와중에 혹이 생겨버리니까 아, 뭔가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 그러던 와중에 주변의 선생님들이 이런 산부인과 질환이 먹는 음식으로 때문에 오는 경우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때부터 제가 제 예전 그 식생활을 돌이켜보게 되었죠. 유제품의 섭취, 호르몬을 교란시킬 수 있는 화학제품의 사용 등등이 있었어요. 딱 이 개월만 이런 모든 것들을 한번 끊어보자. 그래도 커진다면 그때 가서 수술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죠. 그 이후부터 약간 병적으로 집착을 했어요. 식사 메뉴에 고기는 다 뺐고요. 플라스틱 제품 사용하지 않았고 이런 것처럼 유리 글라스로 반찬 용기 같은 걸 바꿨어요. 그 전에는 그래서 맨날 돈가스에 찌개, 막 떡볶이에 이렇게 뜨거운 음식 플라스틱에 담아서 굉장히 많이 먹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없앴고, 그리고 화장품을 바꿨죠. 맨날 맨날 아침마다 풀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아예 메이크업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천연 화장품으로 바꿨어요. 아무래도 가장 어려웠던 거는 육식에 가까웠던 저의 이 식습관을 고치는 거였죠. 일주일에 한 번씩 치킨을 먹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당장 수술이라는 닥치다 보니까 그 무서움에 안 먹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렇게 먹고도 살 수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했고, 그리고 한 달 정도가 돼가니까 고기를 먹고 싶다는 생각 자체가 예전보다 많이 없어졌어요. 그렇게 한 이, 삼 개월 정도 그 식단을 병행을 하고 나서 다시 초음파를 받았어요. 그랬는데 거짓말처럼 세 개 있었던 혹 중에 하나는 거의 사라졌고 두 개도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줄어서 또 선생님께서 이 정도라면은 수술을 할 필요가 전혀 없고 그냥 경과를 지켜보면서 모니터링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알레르기 생기는 거, 그리고 아토피 싹 사라졌어요. 너무너무 신기했고, 그동안 몸에서 이런 신호를 보냈는데 내가 이것들을 좀 무시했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미안했어요, 몸한테는. 무조건 고기를 먹는 게 그런 질병을 초래한다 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일반 사람만큼 먹었던 것이 아니라 하루에 닭가슴살을 거의 다섯 조각, 여섯 조각을 섭취했었고, 아침부터 일어나서 고기 고기 고기로 한 네 끼 이상 식사를 했으니까 그때 먹었던 고기들에는 분명히 성장 호르몬이나 항생제나 가축들이 길러지는 환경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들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것들이 제 몸에 이제 쌓여 있었던 거죠. 많은 분들이 채식을 하면서도 근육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느꼈던 부분은 어렵습니다. 채식만 하여서 단백질을 합성해서 근육을 만드는데 불리한 부분도 맞고요. 근본적으로 어려운 이유는 먹을 게 없어요. 현실적으로 집에서 매번 모든 음식을 조리해서 먹을 수는 없잖아요. 밖에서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을 준비를 해야 하는데 가슴살이나 이런 가공된 육류를 제외하면 선택할 수 있는 가지가 너무 적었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식단을 <laughs> 관리를 못하고 무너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고기를 먹었다면 소고기 약간에 그냥 밥을 먹으면 되는 건데 그걸 못 먹다 보니 그냥 아예 냉면을 먹어버린, 이상한 합리화겠지만 뭐 그렇습니다. 채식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이어트에 좋다라고 하는 것은 좀 회의적이고요. 그렇게 이제 고기를 끊고 식단을 바꾼 이후로 약간 근육이 줄어들고 지방이 약간 늘어났어요. 물론 제가 운동을 더 열심히 하고 식물성 보충제도 좀 더 챙겨 먹으면서 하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식단을 이어가는 이유는 그것보다도 더 얻은 게 많기 때문이에요. 일단 건강을 얻었고 더 이상 동물을 비윤리적으로 소모하지 않는다는 지키고 싶었던 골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더 얻은 것이 많다 보니 지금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 같은 경우도 무조건 저처럼 이렇게 고기를 다 끊어야 합니다, 비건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라고 하는 거는 너무 개인의 선호와 동떨어진 이야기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맞지 않고, 신념의 문제보다 그냥 내 건강을 위해서 조금 횟수를 제한하거나 고기의 질을 조금 바꾼다거나 건강한 다이어트를 이어가는 게 어떨까. 젤린이들도 저처럼 이렇게 병을 겪을 수도 있고 혹은 겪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되더라. 물론 이렇게 양을 너무 많이 먹으면 네, 고기가 아니라도 살이 찌겠죠. 음. 자, 오늘은 제이제이가 이렇게 점심을 먹으면서 젤린이 분들과 좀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좀 가벼운 야채로 구성된 식단을 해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더불어서 젤린이들이 제이제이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안녕! 로봇 김밥이에요. 푸딩이 표정 봐. 니, 누구 거야 이거? 이거 푸딩이 거야. 아니야! 언니 거야. 네 거 아니야. 안 돼, 그래도. <laughs>